엄마. 또 꽃 만지지 마. 또 꽃 만지지 마. 만지는 거 아니야. 엄마 있잖아. 엄마 있어. 엄마. 응? 아야, 괜찮아? 괜찮아? 아파, 아파. 음. 아, 이모도 하나 주세요. 이모도 하나 주세요. 아이스크림 주세요. 만들어 주세요. 이걸로 해주세요. 이걸로. 이런 거. 아, 좋아. 노란 거. 아우, 맛있다. 냠. 뽑아. 아! 이건 뭐야, 좋아, 이거? 어, 접었다. 와. 안녕. 아, 이렇게 놔. 살, 살짝 놔둬. 살짝. 난 너 큰 말 타볼래? 큰 말? 작은 말 말고 큰 말.
아, <laughs> thank you. 아우, 이뻐라.
아,
밥이랑 같이.
우와. 煙、煙、湯気だよ、湯気。もう一回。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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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서두르는 토밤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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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 이름이 뭐야? 아가야, 너 이름이 뭐야? 우아야? 도아, 도아, 도아.
너 이름 뭐야? 아우, 잘했어. 우아 아니야? 너 이름 뭐야? 어, 너 이름 뭐야? 아이, 우아야 아니야. 도아야.
천천히 말하라.
아, 도아 잘했어. 너 이름 뭐야?
좋아요.
아우, 잘했어요. 너 이름 뭐야?
좋아요.
도아야.
아니, 이름 말할 때는
그다음에 어차피 왜냐면 우리 숙소에서 숙소 얼마나 쉴 수 있어? 별로 못 쉬어. 밥 먹고 가려면.
좋아. 좋아. 좋아.
너 어디로 갔어? 응?
여기 있잖아, 여기.
갔다가 그럼 어디 여기 있다가 여기서 만나? 응? 어디로 가면 상점이 있는 건가?
바로 여기 여기로 나가면 바로 있어.
알았어, 알았어.
그 길거리 조그마한 길거리가 바로 있어. 뜨거.
관심 없어 좋아. 그래? 음식, 음식, 음식.
아니.
아니야? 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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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많지.
어.
미안해. 저기 이모, 이모 뿌이 이거 들어. 이렇게 들어. 그게 쌍, 쌍채찍이야. 아, 멋있네, 도아. 어. 아, 재밌는 이모 차 탔네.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급한 우회전입니다.
애기들
야, 얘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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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걸 왜 먹였어? 뱉는다. 애 엄마가 먹였어? 응. 다 뱉었어.
한 번에 먹었어, 한 번에. 앉으면 안 되는데 눌리는데.
네, 네.
음.
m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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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a.
뭐가 많아?
mana 두두두.
어, 지지 많아.
엄마, 엄마. 네
그럼 내가 사.
하하.
<laughs> 하하호호.
응.
무슨 노래인지 다 알아. 전주만 들어도. <laughs>
끄야 해봐.
와야.
도아 끄야. 도아 끄야.
와야.
도아 해봐.
와야.
도아.
응, 도아 토끼 어딨어?
흑인이.
어, 토끼 거기 있어? 토끼 찍어봐, 토끼 찍어봐. 토끼 컥컥컥. 얘 뭐예요?
토끼.
토끼야? 얘는 뭐야?
토끼.
얘는 얘는
킨.
기린. 얘는 아, 펭귄.
삐기.
도아랑 똑같은 게 어디 있는데? 이게 뭐야?
와야.
도아야? 도아랑 똑같은 애야?
오야, 와야.
이것도 도아야? 도아 똑같아?
왜 똑같이?
도아, 도아랑 똑같은 거 뭐야?
와 똑같이, 와가 똑같이지.
누구랑 똑같아?
와 똑같이지.
아, 도아랑 똑같이 생겼어?
Welcome aboard Jin Air. This flight is bound for Seoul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대한항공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색깔과 모양이 비슷한 수화물과 다른 승객이 수화물과 바꾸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동생, 동생, 단추, 손.
와 준.
어, 도아 손.
엄마 준.
엄마 손.